네, 안녕하세요. 에이프릴의 반전 매력 나은입니다. 어, 이렇게 추운데 너무 춥죠? 솔직히 춥죠? <laughs> 어, 저희가 아까 공연도 하고 여기서 팬싸도 하는데 이렇게 먼 곳까지 와주신 팬분들도 있고 그리고 저희 친구들도 너무 와줘서 너무 고맙고 그리고 제가 오늘 여기 저희 선생님도 왔거든요.
네.
그래서 진짜 와 진짜 내가 인생 잘 살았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너무 추운데 저희가 여기서 해서 죄송해요. 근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저희를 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너무 좋았고 이거 끝나고 따뜻하게 차 한잔 하시고 몸 좀 녹이고 가주세요. 그리고 저희 대박납시다. 화이팅! 화이팅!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에이프릴의 소울충만 보이스 채원입니다. 와! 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귀엽다! 진짜 오늘 날씨 너무 추운데 이렇게 야외 팬사에 많은 분들이 와주실 줄 몰랐어요. 너무너무 다들 감사드리고 핫팩 꼭 쓰시고요. 너무 추우니까요. 그리고 밥도 든든히 드시고 감기 꼭 조심하세요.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요. 어, 그리고, 어, 이렇게 대전에 또 두 번째로 오게 돼서 네, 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대전 자주 오겠습니다, 여러분. 꼭 와주세요, 다음에도. 그리고 대전에 이렇게 위에서 나오는 화면이 스카이 로- 로드?
스카이로드.
처음 보거든요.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그쵸?
했거든요.
음.
어, 저희 노래가 왜 안 나오죠, 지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아까 봤어요. 네, 너무너무 좋았어요, 오늘. 그리고 저희 에이프릴 지금 스노우맨으로 어, 활동은 안 하지만 이제 노래 나왔으니까 많이 들어주시고요. 또 이제 다음 앨범이나 이런 거 준비하려고 열심히 연습하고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저희 그럼 포토타임 가질게요. 마이크 잠깐만 내려놓으세요.
네.
야, 포토타임, 포토타임, 포토타임.
일단 가.